부등식이 하나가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해가 주어져 있어. 일단은 부등식을 유심히 보면 일단 밑은 통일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제곱이 보여. 그 얘기는 뭐야? 이건 치환해서 2차 부등식으로 갈 수 있구나 이렇게 받아들이시고요. 자, 그러면 로그 3x를 밑을 3으로 하는 로그 x를 a라고 치환하자 이거야. 자, 그러면 a의 제곱 플러스 small a large a 플러스 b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된다. 자, 치환을 했으니까 범위가 주어져야 할 겁니다. 근데 이제 이건 해야 해. 그러면 치환한 요 녀석의 요 녀석이 있는데 지금 해는 얘는 a잖아. 근데 얘는 x란 말이야. 그래서 해가 지금 9분의 1 그리고 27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로그 3x를 a라고 치환했잖아. 여기는 여기에다가 양변에 로그 3을 이렇게 해주자는 거죠. 밑을 1보다 큰 놈으로 잡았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 안 바뀌는 겁니다. 만약에 3분의 1 부등호 방향 바뀌어야 돼. 자, 그럼 이걸 계산해 보면 9분의 1이 뭐죠? 3의 마이너스 2제곱이죠. 그럼 마이너스 2가 앞으로 내려가서 1로 바뀌니까 얘는 마이너스 2입니다. 그리고 27이 3의 세제곱이니까 결국 얘는 또 뭐가 돼? 3이 됩니다. 즉 얘는 또 뭐야? 치환을 했으니까 a가 되는 거죠. 자, 요게 x에 대한 해고 그럼 얘는 뭐야? a에 대한 해가 되는 거죠. 즉 얘가 지금 a에 대한 2차 부등식이니 요 놈이 실제 근이란 얘기죠. 자, 그리고 2차 부등식에 대해서 이해를 해보자. 예를 들어서 x-1, x-2가 음수라면 아래로 볼록 그리고 x축 그려지면서 이 절편 1과 2라는 부분이 나오죠. 자, 그 후 0보다 작은 쪽은 이쪽이라고 논할 수 있고요. 말할 수 있고 결국 x의 범위는 1에서 2까지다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자, 그런데 이 부등식의 결과의 양끝값의 의미는 결국 뭐야? 방정식으로 바라봤을 때의 실근이라는 사실입니다. 자, 따라서 지금 이 a의 범위는 얘를 방정식으로 봤을 때의 두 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와 3을 더한 거는 두 근의 합이 되는 거고요. 그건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하여 빼기 a가 되는 거고 빼기 2 곱하기 3은 두 근의 곱이 되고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하여 얘는 b가 됩니다. 따라서 a는 우리는 ab를 구하고 있는데 a가 뭐야? 넘어가서 넘어오니까 빼기 1이 되고요. 자, b는 마이너스 6이죠. 그래서 우리가 찾고 있는 정답은 플러스 6입니다.